예수님이 나병 환자를 고쳐주신 이야기 아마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쵸? 근데요, 만약에 이 엄청난 기적이 사실은 예수님의 사역에 되게 큰 걸림돌이 됐다고 하면 어떠세요? 좀 이상하게 들리죠? 오늘 이 이야기 속에 숨어있는 이 기막힌 역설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보겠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이야기가 진짜 흥미로워져요. 아니, 한 사람을 그 끔찍한 절망에서 구해낸 이 대단한 기적이 어떻게 예수님이 하시려던 그 큰 그림에 방해가 될 수 있었을까요? 말이 안 되는 것 같잖아요.
자, 이 역설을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일단 그 시대 배경부터 알아야 돼요. 도대체 당시에 나병 환자라는 게 어떤 존재였는지, 그 사람들이 어떤 끔찍한 현실을 살았는지 먼저 그것부터 한번 보시죠.
먼저 짚고 넘어갈 게 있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나병은요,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그 한센병, 딱 그 병 하나만을 말하는 게 아니었어요. 당시에는 온갖 종류의 심각한 피부병을 그냥 싹 다 묶어서 나병이라고 불렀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그냥 몸이 아픈 수준의 문제가 아니었던 거죠. 이건 뭐랄까, 신한테 저주받았다는 증표? 절대로 씻을 수 없는 부정함의 낙인, 바로 그거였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어느 날 갑자기 마을에서 쫓겨나요. 옷은 다 찢어야 하고 사람들 마주칠까 봐 입술을 가리고 다녀야 해요. 심지어 누군가 가까이 오면 나는 부정합니다. 오지 마세요. 라고 소리쳐야만 했어요. 가족도 친구도 그 어떤 인간관계도 다 끊어진 채로요. 진짜 말 그대로 살아있는 송장 취급을 받았던 겁니다.
바로 이러한 절망의 맨 밑바닥에서 기적 같은 만남이 딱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이 만남 시작부터가 굉장히 아슬아슬했어요. 왜냐하면 나병 환자도 예수님도 당시에는 절대로 어겨서는 안 되는 중요한 율법을 깨뜨렸거든요. 이 말이 정말 중요해요. 고쳐주세요가 아니라 주님께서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죠. 이건 그냥 병 고쳐달라는 떼쓰는 요구가 아니에요. 모든 걸 잃은 사람이 던진 마지막 희망이자 정말 깊은 믿음의 고백인 거죠. 보세요. 이 사람은 예수님의 능력은 단 1도 의심하지 않아요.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다만 당신의 마음이 저를 향해 있나요? 저를 돕기를 원하시나요? 이걸 물었던 거예요. 이 만남이 당시 기준으로 얼마나 파격적이었는지 한번 보세요. 나병 환자는 규칙을 어기고 사람에게 다가왔죠. 이건 불법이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율법이 절대 만지지 말라고 한 그 부정한 사람에게 손을 대셨습니다. 이것도 불법이었죠. 그러니까 두 사람 다 엄청난 리스크를 감수한 행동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바로 여기서 예수님의 대답이 정말 와, 빛을 발하죠. 사실 그냥 깨끗해져라 말만 하셔도 됐을 거예요. 그런데 굳이 율법이 금지한 접촉, 즉 손을 내밀어서 그를 만지셨어요. 이게 핵심입니다. 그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장 인간적이고 따뜻한 방식으로 보여주신 거죠. 그의 고통을 그냥 온몸으로 끌어안아 주신 거예요.
자, 이렇게 놀라운 치유가 일어났잖아요. 그럼 이제 다들 기뻐하고 축하해야 하는데 이야기가 갑자기 아주 이상한, 정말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놀랍게도 예수님이 이 기적을 막 축하해 주시는 게 아니라 오히려 엄청 엄하게 경고를 하세요. 뭐라고 하시냐면 아무한테도 절대로 아무 말도 하지 마라. 이렇게요. 침묵하라는 명령이었죠. 이상하죠?
아니, 왜 그랬을까요? 이런 엄청난 기적을 널리 알려야 더 많은 사람들이 믿지 않겠어요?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이 이야기의 핵심 미스터리, 바로 그 역설입니다. 왜냐하면 이 명령은 언뜻 보기에 예수님이 하시려던 일과 완전히 반대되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자, 그럼 이 경고를 들은 남자는 과연 입을 다물었을까요? 아니요. 그의 선택이 바로 이 이야기의 운명을 완전히 뒤집어버리는 충격적인 반전을 만들어냅니다.
이 남자는 너무 기쁜 나머지에 예수님의 경고를 그냥 완전히 무시해버려요. 그리고 밖으로 나가서 만나는 사람마다 붙잡고 자기가 겪은 일을 떠들고 다니기 시작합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을까요? 당연히 이 남자는 다시 사회로 돌아갈 수 있게 됐죠. 살아있는 송장에서 다시 사람이 되어서 마을로 당당하게 들어갑니다. 그의 끔찍했던 고립은 이제 끝난 거죠.
그런데 반대로 예수님은 어떻게 됐을까요? 소문을 들은 사람들이 병 고치는 사람을 보려고 구름대처럼 몰려든 거예요. 예수님은 이제 더 이상 마을에 들어갈 수가 없게 됐어요. 결국 한적한 곳, 외딴 곳으로 밀려나서 오히려 예수님이 고립되어 버립니다.
정말 엄청난 아이러니 아닌가요? 치유를 받은 사람은 고립에서 벗어나 마을로 들어갔는데 정작 치유를 해주신 분은 마을에서 쫓겨나 고립된 신세가 됐어요. 두 사람의 자리가 완전히 뒤바뀌어버린 겁니다.
자, 이제 드디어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집니다. 예수님이 왜 그렇게 말하지 말라고 신신당부하셨는지 그 진짜 이유가 바로 여기서 드러납니다. 이 남자의 간증이 뭘 만들어냈을까요? 그건 바로 제자가 아니라 팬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차이냐면요. 제자는 자신의 삶과 마음을 바꿔줄 구원자를 찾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팬은 그냥 내 문제를 해결해줄 기적 전문가, 능력자를 찾는 거죠. 동기가 완전히 다른 거예요.
결국 예수님이 걱정하고 경고하셨던 게 바로 이거예요. 나는 너희들의 소원이나 들어주는 램프의 요정 지니가 아니다 라는 거죠. 복음을 단순히 내 문제 해결하고 내 소원 성취하는 도구 정도로만 생각하는 건 메시지의 진짜 핵심을 완전히 놓치는 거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회개 없는 복음의 무서운 점이에요. 이런 복음은 사람의 욕망을 따라 움직여요. 영적인 변화보다는 그냥 세상적인 이득을 쫓게 만들죠. 그러다 보니까 내 욕구가 안 채워지면 그냥 쉽게 떠나버리는 추종자만 잔뜩 만들게 되는 거예요. 결국 삶을 바꾸라는 가장 핵심적인 메시지는 다 놓쳐버리는 거죠. 예수님이 군중을 피하신 이유가 바로 이거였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 남자의 간증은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메시지를 오히려 인간의 욕망을 더 부채질하는 욕망의 메시지로 바꿔버린 셈이 된 거죠. 좋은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듯이 메시지가 변질되니까 엉뚱한 결과가 나온 거예요.
자, 이 이야기는 마지막으로 우리 자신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지게 합니다. 지금 우리가 믿고 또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그 메시지는 과연 사람을 살리는 생명나무의 열매일까요? 아니면 그저 사람의 욕망을 자극하고 부추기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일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